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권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삼 및 버섯 형제들의 항산화, 항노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이 산화되면 세포가 파괴되죠. 그러면 이제 노화가 빨리 찾아오죠. 예, 산화는 곧 노화이다. 항산화는 노화를 막는 거다. 예, 이렇게 노화 부분은 마무리하고 항산화에 대해서 집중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 몸을 산화시키는 주범은 뭐일까요? 예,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먼저 활성산소의 영어적 표기를 말씀드릴게요. 활성산소가 두 가지 명칭이 있더라고요. Free radical, free radical, 그리고 ROS, Reactive Oxygen Species, 산소 반응 종, ROS. 그리고 이제 세부적인 활성산소 종류들이 있습니다. 활성산소가 산화를 어떻게 시킬까요? 활성산소 중에 이제 대표적인 활성산소가 superoxide, 초과산화물이라고 있어요. 걔가 표기가 O2 마이너스 음이온 하나예요. 자, 이 초과산화물이 전자 하나를 얻은 건데 어디서 얻었을까요? 바로 우리 몸의 세포에서 전자를 하나 뺏어서 얻은 거예요. 전자 하나 뺏긴 세포는 어떻게 돼요? 망가지죠. 근데 이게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정상세포가 연쇄적으로 파괴되는 거죠. 세포 파괴되다 보면은 염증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은 돌연변이로 암이 오고, 또 신경세포 파괴되다 보면은 정신병 같은 게 올 수도 있고, 또 지속적으로 만성 염증이 생기면은 어느 순간 면역 과민, 바로 자가면역 질환이 찾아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활성산소의 산화를 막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항산화 시스템이죠. 항산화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우리 몸의 효소 부분, 비효소인 그냥 물질 부분. 물질도 우리 몸 안에서 합성하냐, 합성이 되지 않고 외부에서 공급받아야 하냐, 요 세 가지 알아볼게요. 효소, SOD, 좀 전에 말한 superoxide, 초과산화물 dismutase, 불균등화 효소, 초과산화물 불균등화 효소가 SOD예요. 이 효소가 초과산화물을 바로 과산화수소랑 산소로 분해하죠. 이 과산화수소도 역시 활성산소죠. 얘도 분해되죠. 얘 분해하기 위해서 카탈라제가 또 투입이 됩니다. 그러면 과산화수소가 산소와 물로 안전하게 분해되죠. 또 이 과산화수소를 또 분해하는 효소가 있는데 GPX, 글루타치온 peroxidase, 얘는 과산화수소를 알코올로 분해한다고 합니다. 알코올도 위험한데 과산화수소보다는 덜 위험하죠. 과산화수소도 아주 조직 괴사를 시켜버린답니다. 우리 몸을. 자, 여기서 자체적으로 알아서 효소가 활동할 수는 없고 바로 비효소 항산화 물질 중에 외부 공급 부분인 비타민C, 구리, 아연, 철, 망간, 셀레늄의 도움을 받아야 이 효소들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따 반복하겠지만 영양소도 중요한 겁니다.
자, 우리 몸에서 합성되는 항산화 물질, 바로 글루타치온, 코엔자임 10, 코큐텐, 줄여서 코큐텐이라고 하죠. 이것도 항산화 기능을 하는데 우리 몸에서 합성한다. 특히 글루타치온은 간에서 우리가 알코올 같은 거 분해하는데 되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 있어요, 몇 가지. 자, 외부 공급 항산화 물질, 바로 비타민C. 자체적으로도 항산화 기능을 하지만은 얘가 이 효소 과정에 참여하면 효소 활동력이 20-30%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E, 얘가 바로 혈관 내에 지질막을 보호해서 터져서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방지해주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반복. 구리, 아연, 망간, 철, 셀레늄은 우리 몸의 항산화 효소 활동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다. 자, 세부적으로 알아볼게요. 이 활성산소가 이제 우리 호흡하면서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생성 과정에 산소가 쓰이죠. 그러면서 이제 3%에서 5%의 활성산소가 생긴다고 하는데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 면역세포의 신호 전달 과정, 야, 대응해라, 상처 회복해라, 그런 신호 전달 물질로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면역 반응 과정에서 꼭 필요하게 쓰이는데, 그런데 가유불급, 많은 게 문제죠.
자, 어떨 때 많이 생길까요? 극심한 스트레스, 막 과도한 알코올 중독, 담배도 엄청나게 피고, 어떤 심하게 독성물질을 섭취했을 때, 운동을 엄청나게 했을 때, 그럴 때 활성산소가 엄청나게 발생하면 필요하게 쓰이는 것 외에 또 우리 몸의 효소가 커버할 수 있는 범위 이상으로 활성산소가 들어오면은 바로 이제 세포 파괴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활성산소 많이 발생 안 되게 노력하시고요. 영양소 같은 것도 많이 드시고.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빠뜨린 게 있죠. 바로 폴리페놀. 폴리페놀의 항산화 기능은 막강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잘 드셔봐야 술 해독 과정, 접골 과정, 느릅나무의 항염증 과정, 그런 기능 낼 수 있나요? 특별한 걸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약재를 찾잖아요. 그게 바로 폴리페놀 성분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폴리페놀은 항산화 외에 항염증, 항통증까지. 얘네들은 활성산소만 없애지 염증 과정, 통증 과정 없잖아요. 자, 정리합니다. 여러분들이 산삼 및 버섯 형제들의 진세노사이드, 베타글루칸, 폴리페놀까지 섭취하시면은 활성산소가 세포 파괴, 염증, 돌연변이, 암 전 과정을 한 방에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큐텐 먹을까, 비타민C 먹을까 그러지 마시고 이거 한 방에 드셔라. 다 해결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깊이가 없어서 이것 찾고 저것 찾고 뭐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집에 깡통이 이마침 그냥 산삼미 버섯형제 드시면은 이 항산화 외에 전 가정이 다 해결된다. 그래서 제가 깡통을 치우라고 그러는 겁니다. 영양소 깡통을. 진짜 여러분들 저 믿고 일반 식사 잘 하시면서 산삼미 버섯 형제만 드셔보십시오. 대부분의 질병 예방과 초기 단계의 질병 치료에 진짜 많은 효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항산화, 항노화 기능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